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앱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코나를 하나 또 예, 가지고 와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드리는 올블랙의 코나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예, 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코나 차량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도 예, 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예, 코나 일 점 육 터보 모던 팝 기종이고요. 전체적으로 여자분이 운전하셨기 때문에 아, 잔 스크래치나 예, 이런 부분들은 별로 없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역시 요번에 새로 갈아서 아, 신차급, 예, 신품급 타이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물기가 좀 있는 건요, 주말에 비가 좀 왔고요. 요즘 예, 일교차 때문에 물기가 좀 있어서 입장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소형 SUV 중에서 가장 인기 차종입니다. 예, 엔카에서도 스무 대 이상 나오지 않는 차량을요, 예, 저희 의정부에 있는 여자 운전분들에게 헤이딜러를 통해서 낙찰을 받았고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코나 차량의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운전석의 시트는 네, 이렇게 보시듯이 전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안에 실내 역시 올블랙으로 깨끗하게, 그리고 연식과 주행 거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 되어 있고요. 네, 억스 단자와 유에스비를 꼽을 수 있는 단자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과 히터를 갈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면 정품, 정품 내비게이션이 준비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당연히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예, 최고급의 블랙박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코나 일 점 육 터보 모던 팝 모델입니다. 지금 이 코나 차량을 엔카의 시세로 보면요, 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천구백만 원 정도로 책정하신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역 따라서 예, 그런 등급 따라 다르긴 하지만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만 원 책정이 되기는데, 이 차는요 천육백칠십만 원에 우리 예, 구독자분들하고 구매장에 드리긴 합니다. 그럼 왜 돈 차이가 대략 한 백팔십만 원, 이백만 원 차이가 나느냐? 이제부터 이 차의 장점들을 보여드렸으니까 단점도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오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이 본넷을 보실 때, 본넷을 보실 때 봐야 되는 두 개. 첫 번째, 이곳에 요게 재질과 함께 성능이 나오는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스티커가 없다는 건 이 본넷은 교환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예로 이 볼트너트, 볼트너트를 보시면 이곳이 풀렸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사고를 아마 이런 쪽으로 살짝 찌면서 여기 정도가 찌그러지고 여기 정도가 찌그러진 것 같습니다. 이쪽 휀다가 달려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단점으로 좀 볼 수 있는 건요, 이거는 교환이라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하지만 하여튼 볼트와 너트가 풀려서 저는 이것을 교환으로 확인을 했고요. 아, 이걸 조정한다. 약간 찌그러지면 이걸 뭐 삐뚤거나 이러기 때문에 조정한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걸 좀 교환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뒷트렁크 역시 예, 교환이 되어 있어서요. 본넷과 휀다, 또 뒷트렁크가 교환이 된 차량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본넷과 휀다, 뒤에 있는 트렁크가 사고에 의해서 교체가 되거나 내지는 조정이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 이 차들은 봤을 때는 어, 사고가 났으니까 뭐가 큰 문제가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그것들 차량들의 큰 사고와 작은 차는 제가 다시 한번 애비교실 설명을 한번 드릴 거고요. 이 차는 주행의 문제도 하나도 없고요. 엔진 미션, 그 밖에 조향장치를 포함한 어떤 문제도 되진 않습니다. 약간 찌그러지고 펴지는 것 때문에 피고 그다음에 교체를 한 상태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코나 일 점 육 터보 모던팝 차량은요, 구매자분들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천육백칠십만 원에 네, 한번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희 중고차 플렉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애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